2개월째 서브폰으로 사용하고 있는 샤오미의 미9. 이제 국내에도 나온다고? 안녕하세요, 테크유튜브 꿀단지 PD입니다. 샤오미가 6월 24일에 샤오미의 미9을 공식 출시한다고 지난 14일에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2개월 정도 서브폰으로 미9을 사용을 했거든요. 그 경험을 바탕으로 장점과 단점을 나눠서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샤오미 미9의 국내 정발 가격은 6기가 램에 64기가 저장 공간 모델이 59만 9천원, 128기가 저장 공간을 가진 모델이 64만 9천원인데 직구를 하게 되면 이 가격보다 한 10만원 정도 더 싸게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가격적으로 지금까지 국내에 나왔던 다른 제조사들의 플래그십 스마트폰보다는 훨씬 싸기 때문에 저렴해 보일 수도 있지만 관부가세와 배송비를 포함해서 직구를 한 가격보다 더 비싸다는 것은 조금 아쉽긴 해요. 꿀단지 PD처럼 직구를 통해서 미9을 구입하든 국내 정발 모델을 구입하든 똑같이 글로벌 롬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사용 간에 UI라든지 기타 모든 모습이 똑같을 건데요. 다른 점이 있다면 박스 안에 들어가는 구성품에서 직구 버전은 중국에서 사용하는 11자 모양이 들어가 있고요. 우리나라에 정발되는 것은 둥근 모양이 들어가 있겠죠. 샤오미 미9의 특징을 6가지 장점과 7가지 단점 정도로 나눠봤는데요. 첫 번째 장점은 국내 정발 기준으로 60만원 내외의 가격에 최신 퀄컴 CPU인 스냅드래곤 855를 탑재해서 퍼포먼스가 굉장히 뛰어나다는 겁니다. 간접적인 성능 확인을 위해서 벤치마크 앱 안투투, 긱벤치, 3D마크를 차례대로 돌려보겠습니다. 먼저 안투투 테스트입니다. 뻥투투라고 불리긴 하지만 확인은 하고 가야겠죠. 안투투 점수가 나왔는데요. 37만 점 가까운 36만 점이 나왔고 테스트 환경에 따라서 36만 점에서 37만 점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다음은 긱벤치 4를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긱벤치 4 결과는 싱글 코어가 약 3000점, multi-core가 만점이 조금 넘게 나왔는데 싱글 코어 점수가 조금 아쉽긴 해요. 같은 스냅드래곤 855를 탑재한 LG의 G8이나 V50은 3500점이 넘게 나오거든요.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한데 multi-core 점수는 충분히 괜찮아요. 세 번째는 3D마크 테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3D마크 결과가 나왔고요. 오픈GL에서 5246점, 불칸에서 4196점으로 상당히 높은 편이 나왔고 오픈 디테일의 세부 결과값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점수가 차지하는 위치가 전체 스마트폰, 즉 3D마크를 테스트해본 기기 중에서는 99% 즉 상위 1%에 해당된다고 나오네요.
실제 성능을 확인을 위해서 배틀그라운드 모바일 같이 고성능을 요구하는 게임을 해보면 상당히 잘 돼요. 1시간 이상 게임을 해도 크게 무리가 없고. 그런데 게임을 하다 보면 가끔씩 터치 반응 속도가 늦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사격을 할 때 죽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종종까지는 아니고 아주 가끔 있긴 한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약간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일단 전체적으로는 게임하는데 무리는 없는 상태입니다. 두 번째 장점도 가격을 조금 감안한 판단인데요. 6기가 램에 128기가 저장 공간이 들어갔다는 것은 제법 괜찮은 수준입니다. 물론 최근에 2, 30만원대 나온 갤럭시 A60이 6기가 램에 128기가 저장 공간을 넣으면서 조금 시장을 파괴하긴 했는데 이 정도면 준수하죠. 미9의 카메라는 장점과 단점이 공존하는데, 단점은 뒤에서 말씀을 드리고 장점을 먼저 말씀드리면, 사진 모드에 보면 48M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게 샤오미가 4800만 화소 이미지 센서가 탑재되어 있어서 평소에는 이 4800만 화소를 다 쓰지 않아요. 그래서 포토 모드로 사용을 하면 해상도가 4000 곱하기 3000의 결과물이 나오는데, 이 48M을 사용하면 8000 곱하기 6000의 결과물이 나오고 파일 용량도 한 17메가, 18메가 정도로 평소보다 한 4배 정도 커집니다. 조금 더 디테일한 사진을 원할 때는 분명히 도움이 돼요. 그리고 메뉴에서 계속 돌리다 보면 슬로우 모션이 있거든요. 근데 슬로우 모션 상단에 보면 뭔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120fps로 되어 있는데 240도 촬영 가능하고, 갤럭시에서 슈퍼 슬로우 모션이라 불리는 960fps 촬영도 가능합니다. 실제로 촬영한 결과를 지금 보고 계신데요. FHD 해상도까지 촬영을 할 수가 있고 결과물이 그럭저럭 괜찮아요. 네 번째 장점은 빠른 충전 속도를 지원한다는 건데요. 최대 32W 충전 속도를 지원하고 동봉된 충전기를 이용하면 27W 충전까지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 장점은 전면 디스플레이에 물방울 노치를 적용한 좀 인피니티 스타일이라 그래야 되나? 전면에서 디스플레이가 차지하는 비율이 굉장히 높아서 보기 좋다는 거죠. 저는 이것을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취향 차이에 따라서 다른 형태의 디스플레이가 더 좋아 보일 수 있는데 충분한 이점이긴 합니다. 그리고 베젤의 두께를 보면 좌우는 균형이 잘 맞고 상하 베젤에서 하단 베젤이 조금 더 굵기는 한데 다른 물방울 노치를 적용한 스마트폰들에 비해서는 그나마 하단 베젤이 작은 편이거든요. 대칭이 이 정도면 잘 맞는 편이라서 보기가 괜찮죠. 마지막으로 설명할 여섯 번째 장점은 무게와 그립감인데요. 무게는 173g으로 손에 들었을 때 크게 부담스럽지 않고, 그립감도 한 손에 쥐었을 때 이 정도면 준수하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괜찮습니다. 요즘 스마트폰이 다 곡면을 적용하기 때문에 부드럽게 잡을 수가 있는데요. 미9 역시 그런 면은 충분히 잘 따라갔어요.
장점에 이어서 단점도 하나하나 살펴볼 텐데요. 첫 번째는 Made in China라는 점입니다. 기술적이나 기능적으로는 단점은 아닌데 우리 심리 상태에서 중국산 하면 뭔가 꺼림직하다는 생각을 하잖아요. 특히 스마트폰은 backdoor 문제가 불거진 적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불거지고 있기 때문에 약간 불안한 것은 사실입니다. 두 번째 단점은 해상도 디스플레이가 최대 FHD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가격이 상대적으로 저렴하긴 하지만 그래도 플래그십 모델로 나왔는데 해상도가 1080p FHD밖에 안 돼서 유튜브 볼 때도 당연히 FHD밖에 안 되고 조금 아쉬운 점이 있어요. 물론 FHD 이상이 될 때 우리가 구분을 하기가 힘들긴 하지만 플래그십 모델 기준으로 봤을 때는 아쉽다는 거죠. 세 번째 단점은 카메라에 대한 이야기인데, 앞에서 카메라의 단점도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가장 큰 단점은 메뉴에 있습니다. 지금 이제 후면 카메라를 사용하고 있다가 우리가 전면 카메라를 사용하게 되잖아요. 그런데 보면 메뉴가 똑같아요. 그래서 메뉴를 전환할 때 만약에 후면 카메라에서만 작동되는 메뉴에 걸리게 되면 본인이 원하지 않게 이렇게 또 카메라가 전환되게 돼요. 이 부분은 상당히 불편하더라고요. 그리고 미9은 초광각부터 일반각, 망원까지 제공을 하는데 버튼이 좀 나눠져 있어요. 일반각과 망원은 가운데 곱하기 1, 곱하기 2 버튼을 누르면 되는데 광각을 가기 위해서는 좌측 하단에 있는 버튼을 눌러야 되거든요. 이 버튼이 좀 붙어 있어서 조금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었게 했다면 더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듭니다. 네 번째 단점도 카메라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미9은 플래그십이지만 OIS 자체가 하나도 안 들어가 있습니다. 대신 영상 촬영 시에 조금 유용하게 쓸 수 있게 세팅에 들어가 보면 EIS 메뉴를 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영상을 실제 촬영한 모습을 지금 보시면 걸어가면서 촬영할 때 제법 흔들림을 잡아주긴 하는데 중간중간 세로 떨림을 많이 느껴지기는 해요. 그나마 다행인 점은 이 EIS를 켰을 때 해상도를 4K까지 올릴 수 있다는 거죠. 4K에서도 EIS가 적용되니까 영상을 찍을 때 그래도 OIS가 없는 아쉬움을 조금은 덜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미9의 단점은 3.5파이 이어폰 단자가 없기 때문에 무선으로 사용을 하거나 USB-C 타입용 이어폰을 사용해야 된다는 건데, 여기서 또 아쉬운 점이 번들 이어폰이 들어있지가 않아요. 만약에 번들 이어폰으로 USB-C 타입용이 하나 들어있었다면 굉장히 유용할 것 같은데 넣어주지 않아서 많이 아쉽더라고요. 물론 USB-C 타입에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는 오디오 젠더를 제공해서 그나마 다행이긴 한데 번들 이어폰 하나 줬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계속 듭니다. 안돼 안돼, 이건 방수 안돼. 일곱 번째 단점은 외장 메모리를 지원하지 않는다는 거죠. 유심 슬롯을 한번 꺼내보면 듀얼 유심을 지원하는 슬롯만 있고 메모리 카드를 넣을 수 있는 슬롯이 없습니다.
128기가 모델을 사는 분들은 조금 괜찮은데 64기가 모델을 사는 분들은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 될 수가 있어요. 지금까지 미9의 특징을 6가지 장점과 7가지 단점으로 나눠서 설명을 해드렸고요. 단점이라고 말하기도 힘들고 그렇다고 장점도 아닌 두 가지 요소가 있어서 추가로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는 전면 디스플레이에 광학식 지문인식을 넣었다는 건데요. 인식률이 제법 괜찮고 속도도 준수해요. 그런데 제가 장점이라고 꼽지 않은 이유는 아직도 후면 지문인식을 좋아하는 분도 많이 계시거든요. 호불호가 갈리는 부분이죠. 그래서 조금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부분에서는 좋다고 할 수도 있긴 한데 어떤 분들에게는 불편하다고 느낄 수도 있는 부분이에요. 두 번째는 모노 스피커를 탑재했다는 건데요. 언뜻 들으면 단점으로 분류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보통 우리들의 스마트폰 사용 패턴을 보면 이어폰을 껴서 많이 사용을 하잖아요. 그래서 모노인지 스테레오인지 크게 영향을 안 미칠 수도 있는데 이런 것을 민감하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어서 조금은 호불호가 갈리는 부분이긴 해요. 그래서 마지막 체크 포인트로 남겨뒀습니다. 꿀단지PD가 지난 2개월간 샤오미 미9을 서브폰으로 사용하면서 물론 메인폰으로 사용을 한 것은 아니라서 사용 빈도가 조금 떨어지긴 했어도 장점과 단점을 파악하기에는 충분한 시간이었거든요. 그 경험을 바탕으로 설명을 드렸으니까 혹시나 미9을 구매하기를 희망하거나 아니면 관심을 가지고 계셨다면 충분한 도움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2개월 전에 미9 언박싱 영상을 시작으로 해서 지문인식 성능을 보여주는 영상도 보여드렸고 다른 플래그십 스마트폰들과 성능을 비교하는 영상도 올려드렸었는데요. 아마도 이번 영상이 미9에 대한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꿀단지PD였습니다. 안녕! 잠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하셨나요? 빠른 테크 정보와 특이한 실험이 있는 꿀단지TV를 계속 만나보세요. 이미 눌렀다고요? 감사합니다.